현재 시간 8시 반인데, 장모님 댁에서 가족들이 다 저희 집으로 오셨습니다. 대피 오셨는데, 대피 오신 이유는 어제 확인했던 금이 갔던 크랙이 좀더 커졌다고 하셔가지고, 저희는 자고 있어가지고 몰랐었는데, 새벽 3시 반에 오셔가지고, 여기서 주우셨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가서, 그 집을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일단은 체크를 다시 해놨어요. 체크해놓고 다시 내일 확인을, 확인한 다음에 또 커진 한번 봐야 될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장모님 댁에 짐을 다 챙겨서 다시 여기 갖고 오려고 합니다. 우야, 짐이 많아가지고. 어, 할머니 이야기가 없다.

이게 지금 생긴 건가? 이렇게까지 금이 갔고, 여기는 이제 체크를 아까 와서 했던 건데, 좀 이렇게 균열이 더 생긴 것 같아요. 어제 확인한 거랑 좀 조금 달라졌어요. 어제 확인한 것보다 더 커진 것 같아요. 그리고 밖에도. 밖에도 지금. 여기 하나 생긴 것 같아요 원래 어제는 못 봤던 것 같은데 밖에도 여기 지금 이렇게 모서리 쪽에 균열이 가 있어요 어제는 못 봤던 것 같은데 이거 그래서 지금 이, 이걸 비디오 찍어 가지고 내일이랑 다시 비교해 보려고 찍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도 이건 어제 확인했던 거 크랙이 여기부터 생겨 가지고 이거 이제 내일 다시 와서 확인을 해야 될것 같아

배낭 요리. <laughs> 근데 우리가 원래 <laughs> 한국 음식만 먹잖아 여기 와서. 근데 이제 가족분들이 여기 오셔가지고 보니가 또 태국인으로서 태국 음식을 만들고 있어요. 이게 못 날리냐 진짜? 갑자기. 어 엄마 집에만 그래, 다른 집은 안 그래. 아니면 우리가 그냥 기분 탓인 건가? 그러니까. 근데 엄마가 막 베란다 쪽에 도 오늘 응. 추가로 발견됐다고 그러던데. 베란다 쪽은 또 어디야? 오빠 그 내가 밖에 확인한 걸로는 그쪽 오소리 쪽이 뭔가 생긴 것 같긴 한데 거기가 베란다 쪽이 아니야 근데 거기가 우리 아리 목욕했던 곳이야 어제 수영했던 곳 어제 수영해서 그런 건 아니겠지 혹시? 에이 맞다 그렇지 지금 그걸로 모어지을 말이 안돼 <laughs> 아, 아리 짬 아리 짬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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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리 잡아 잡아 짱! 짱. 짱, 와이! 망고 나무. 아리가 이거 우리 곧 있을 먹을 거야 망, 망무왕. 나무, 망고 나무 아리. 오늘 이제 장모님이랑 할머니랑 오시고 나서 아리가 되게 좋아요. 근데 저희는 괜찮은데 이제 장모님께서 너무 피곤해하실 것 같은데 아리가 장모님만 계속 찾으니까 장모님도 힘드실 텐데. โอแม่แมที่นีตอลตอนแรเหรอครับแม่ตัดเช้าไงอ๋อแต่ว่าต้องไม่ได้ตัดขึ้นบนนี้อ๋อหุนหุณหุนต้องทำครับจางมีตัวอาชีพอนเอืมใช่ใช่้ยอันดีวเรากับอะไรไปไปมาไปไเข้าบ้านกันะมันร้อนเนาะ ไปดูนี่นะฮอาปาเดี๋ยวสิบีเอ๋ยนี่อะไรรองเท้าเข้าทีโอ้เข้าท้ายเลยทปพี่กิจเข้าบ้านเลยมันเลยอะไรอันดับแรกเลยการอย่างพี่ยัยไปจ้ะพี่ยายพาไปเล่นพี่ยายพาไปเล่นอะไรดีนะวายเล่นในบ้านดีนะไม่มีรองเท้าไปได้ไหมคะนี่รองเท้าไม่มีเจ็บเท้าเด้อ อ้าวเก็บเท้านะเนี่ยเก็บเท้าไหมคะเนี่ยเก็บเท้าเลยอ้อ้าไปได้ด้วยเล่นรถกันไหมคะโถอะรอ่เด็บอลนี่เมเเมเงมมเเมมเเมมเเม 아우, 어어이 갑자기? 어디아어아 <laughs> 어? 어 오, 다 지금 점심 먹고 나서 다시 한번 체크하러 가고 있습니다. 균열이 더 생겼는지 아니면은 그대로인지 일단 체크 한번 하고 그리고 자, 저녁에도 한번 보고 내일도 한번 보고 이렇게 해야 될것 같아. 계속 막 균열이 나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여기는 그대로 변화 없는 것 같아요. 여기도 아직은 똑같은 것 같아요. 혼타이. 아니 혼도 안이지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안보이안 보이지. 안이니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안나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안 아~~ 아 티니로. 아, 여기 또 있네. 아니, 마마, 매밀러가เหรอ? 마마, 매밀러이게 페인트가 이렇게 그냥 깨진 건가? 모르겠네. 이게 페인트가 깨진 건가? 난 이거 어. 일단 짐을 다 챙기고 그리고 다 같이 저희 집으로 갈 거예요. 잘잘이와 아, 찰리, <laughs> 찰리훈... <파이 웃음> <도와이 웃음> <laughs> 네, 네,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มันมันเหมือนของเป้าเหนี่ยวจะอยู่ฝั่งนี้ข้างน,นอกนะเออข้างในข้างในอมเปเปอร์ขาดเลยนะนอ,อ,อวอมเปเปอร์ขาดเลยให้ไอ้แพทย์ผู้รับเหมาเขามาดูมันหมายถึงนานแล้วว่านานแล้วอ,อแล้วทีนี้นะก็บอกว่า โครงสร้างหรือเปล่าไอ้หมู่บ้านก็บอกมันไม่ใช่เกี่ยวกับโครงสร้างเขาว่าเป็นไรเขาว่าผนังไม่รับไม่ไม่เกี่ยวบางบางทีมเป็นอืแล้วเขาก็น้าก็จ้างคนมาเป็นหมื่นห้าเลยเขามาทำอ่ะแต่นี่มันพร้อมเรื่องนี้เนะเราก็มัเออถ้าถ้าอันนี้เราเราไปดูที่ที่ประกันอ่ะยาวต้องสีดำตาด้วยสีขาว สีขาวครับสีขาวเป็นรอยแยกใช่ไหมคะเหมือนบ้านเราแต่ยาวเหมือนนี้เลยหรือเป็นรอยแตกใช่ไหมใช่เพราอวาาเราดูไม่เดี๋ันลยชไหน้ตอนนี้ตนอีอน้นนีนีตนนี้่นนี้ตอน้นตนี้นีตีอีอี้ตอนตนี้ี 저기는 원래 있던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찍어봐야겠다. 짐이 꽉 찼습니다. 저희 이제 많이 갖고 오셨어요. 그 와중에 아리는 잘 잡아봐. 아리를 재우고 나서 저랑 장모님은 또다시 아리의 옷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아디건 셋업이거든요? 커트랑 해가지고 저는 패턴을 그리고 있고 장모님께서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아니 알라이이 아니 이해 메. 아, 해메인 아. 역시 장모님. 제가 아직 더 따라가야 됩니다. 장모님께서는 여기 1층에서 주무신다고 하시네요. 강아지랑 같이. 주무신다. <laughs> 할머니는 이제 올라가시기에는 거동이 좀 힘드시니까 여기서 아마 며칠 동안? 며칠간은? 음, 며칠간은 여기서 저희 집에서 주무실 것 같아요. 네, 다음 날 됐고요. 오늘도 장모님 댁의 상태를 한번 확인하러 왔어요. 오늘 아침에 스태프가 왔대요. 이 집을 확인하러 왔는데 스태프가 사진만 찍고 대표한테 사진 보내주고 대표가 다시 음? 와가지고 확인을 해준다고 하네요. 만약에 여기서 뭐 문제가 있으면은 수리를 맡겨야 될것 같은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막 수리할 정도로 심한 건 아닌 것 같고. 어, 심한 수리 아니고 그냥 그 기스만 이렇게 많이, 막 쓰면. 음. 여기 화장실은 안 그러잖아. 어? 여기 화장실도 있는데 그러면? 여기 화장실도 있는데? 그니까. 이 수발라이잖아. 아. 그 콘도 그 심각한 콘도랑 같은 거지. 맞아. 그래서 지금 기술자들이 바빠. 콘도가 더 심각하니까 응. 다 그쪽으로 지금 몰려갔대. 그래서 집 보러 온 사람도 이렇게 겨우 시간 내서 와주는 거지. 아 그래? 응. 아니 보일 거 수발라이 몬테 거기는. 응. 거기 뭐 사람 살수 없던 법는것 같다. 살수 없어. <laughs> 나 갖다도 나 그냥 집 버리겠어. 저 집도 뭐 고만 크게 생겼. <laughs> 그러니까 저 집도 커. 저 집은 진짜 <laughs> 상당한데. 이 집도 여기. 어 맞아 엄마가 <laughs> 얘기했어 이 집도 생겼다고. <laughs> 산딸기 많이 열려 <흘려> 있다. <laughs> 진짜 많아 산딸기야 이게 무슨? <laughs> 어, 산딸기야. 아 이거 그오디인가 근데 오디라고 하기에는 색깔이 너무 분홍색인데. 안녕. <laughs> 아직 안 읽어서 그래 이름은 검정색으 저거 따자 맛있어 저거 아, 진짜. 벌써 금 갔어 음. 만든지 얼마 됐다 지진, 그리고 지진 전에 갔대 금이 아 그래? 문도 안 닫혀 저기 다쳤어 이제 바꿨어 수리했어 이거 말고 저쪽 응, 앞에 문 저쪽 뭐. 수리했어 어 내가 어제까지만 어젠가어그제까지만확인 했는데 응? 어? 안 닫혔어 아니야 닫혀 그래 이문이문 닫혔잖아 그러니까 이거 이거 봐봐, 위에가. 아. 잘안 닫힌다니까. 이것도 지진 때문인 건가? 그치. 원래 지진 나면 문도 잘안다치고 하잖아. 아, 지진 나면은 제 해야, 해야 할게문 오픈해 놔야 된대. 음, 음. 결국에는 그 대표님은 안 왔어요. 그 대표님이 아마 바쁜 거 같아. 왜냐면 은 <laughs> 어, 오늘 회의 한다고 들었거든. 그래서 회의 끝나면 연락 준다고 했는데 연락이 안 왔어. 아마 여기 콘도들이 많이 부서져서 거기 먼저 보는 것 같은데. 맞아. 그래서 저희 장모님 댁은 오늘 안 오시고 언제 올지는 모르겠네요. 내일 오겠지. 내일 올 수도 있고. 음. 근데 지금 아리가 진짜 행복해요. 왜냐면은 집에 저랑 폰이랑 아리만 이렇게 셋이 있으면은 그래도 약간 적적해요. 조용하고. 근데 여기 장모님이랑 할머니랑 그리고 이모도 계시고. 그러니까. 아리 진짜 행복해 합니다 요즘엔 잠도 잘안 자고 계속 놀려고 요아리는 <laughs> 참. 나도 이렇게 조용하다가 이렇게 좀 사람이 북적북적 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원래 당체막 불편한 그런 게 없어 가지고 장모님 댁에서도 잘 불편 없이 잘 지내서 여기 오시는 것도 되게 좋아요 저도 혹여나, 장모님께서 불편하시겠지. 저희는 따로 불편한 건 없는데, 장모님께서 이게 주무실 때가 강아지랑 같이 주무신다고 하셔가지고, 1층에서 주무시거든요. 응. 아리윤. 네. 아리 행복해요? 어, 네. 네. 어. <웃음> <웃음>